아니 엄마. 유연아, 이거 왜 안 나와?
이거는 나비다. 나비 있어요. 나비 있어요.
나비? 나비 어디 있어?
뭐예요?
어휴, 손 조심해야겠다, 근데 진짜.
근데 이거는 그냥 다 쪼개진 거야. 그리고 큰 나무, 큰 도끼로 해가지고 이건 이제 쪼개놓고.
네. 한 번씩 작업해놓은 건가, 이게?
이거는 이제 장작 그 하는 데서 이거 다 쪼개놓은 거지.
아.
쪼개놓은 건데 맨 처음에 불을 시작할 때 이게 잘 안 붙을 때는 이거를 조금 더 잘게 해가지고
좀 결을 내서, 아, 그런 식으로 불 붙이고.
해가지고 좀 붙여야 잘 붙더라고. 이건 내 산에서 해온 거야, 이런 거는. 이런 나무가 굉장히 많았거든. 근데 겨울에 몇 개월 동안 하니까 이게 다 쓴 거야.
아.
막 이만큼 있었어, 이만큼.
저건 사온 거고.
이건 사온 거야. 이렇게 한 다발씩 팔아.
한 다발에 얼마예요?
이게 원래 한 7, 8천 원, 여기서 6,000원.
6,000원. 한 다발에.
어. 동네에 있어, 장작.
이게 뭐야? 고기 굽는 거야?
파는 게 아니고 내가 저기 갔다가
재승아. 이거 뭔 줄 알아?
이거?
어, 잘 봐봐.
드럼통?
세탁기 안에.
아, 이게 세탁기야?
세탁기.
대박.
세탁기. 이거 삼촌이 고물상에서 15,000원 주고 샀대.
아, 진짜.
짱이지?
이게 스테로 돼 있어가지고 녹이 안 슬어요.
대박.
녹이 안 슬고.
좋다.
6개월 쓴 건데.
야, 여기 안에다 이제 나무 넣고.
나무 넣고 장작불 해가지고 불을 데펴서 불멍해도 되고, 여기다 캐는 고기 구워 먹어도 되고.
아, 이거 삼촌 유튜브 해야 될 것 같은데?
채린이가 해야지. 근데 채린이 너무 바빠가지고.
아니,
완전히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.
양평 개포 동네 해가지고. 시작.
성공, 성공.
자, 초벌. 초벌하면, 오! 오! 불이 엄청 센데?
아니, 더 있어야 돼, 지금.
아, 더 해야 돼요? 오. 네, 나오세요.
응.
속으로 넣고.
오.
너무 많은가? 물이? 그래서 그러나?
아니야.
재승이.
어차피. 제이야, 맛있겠지?
다 잘라서 코팅으로.
아우.
이거 못 먹은 사람 거 지금 주는 거라 좀.
뭐야?
아, 그러면 다 덜어가세요.
아, 근데 좀 들어가야죠, 고기도. 좀 안 해도 돼요.
아니, 상관없어요.
나 엄마한테 여기 안 맡기고. 힘이 없어, 힘이 없어. 준아.
오뎅탕 꼬치 드릴까요? 드실 분?
오뎅 먹을 사람 셀프.
정민아, 너 그거 잘 잡는구나.
괜찮아.
하지마. 엄마 하지마, 엄마 머리 아파. 하지마. 정민아, 너 완전히 신났다. 정민이 완전히 신나 물 만났다 너.
하신대요. 자, 얼굴 불스럽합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하나.
아니,
아니.
나도 양심은 있거든.
거기까지가 저기 통과돼, 통과.
어, 이렇게.